집 키봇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키봇 가지고 놀던 중이에요. 여기엔 고양이 소리가 나오고요. 여긴 피아노 소리가 나오고요. 정지하고 여긴 여러 가지 노래가 나와요. 그럼 아까 처음 노래가 나와요. 이거 누르겠습니다. 이거 해보겠습니다. 저절로 나와요. 그만 듣고 싶으면 여기 정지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사진과 동영상도 찍을 수 있어요. 여기 뒤로 누르는 앱을 누르겠습니다. 영어로 뜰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 그럼 여기 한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옛날에 이거 딱 사가지고 얘가 잘 작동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럼 노래방에 한번 들어가가지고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노래 잘 부를 자신이 없어갖고. 노래가 많죠. 제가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부르는 건 인형입니다. 아, 씨. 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아 모아 피어 아 으 어 어 아 새똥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 허수아비 발 벌려 웃음 짓고 초가 지붕 둥근 바꿈 꿀 때 고개 숙인 논밭을 여름에 노랗게 익어만 가는 가을 바람이 머물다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색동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붉게 물들어 타는 저녁노을. 여기 몇 점까지 나와요. 그냥 제 노래 부를 때 이 목소리로 부르겠습니다. 부른 거예요.
제법인데?
소리 작게 불렀는데 왜 90점이죠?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재밌어가지고. 영아, 너가 들고 찍어줄래? 안녕, 시작. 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색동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 낙엽이 발 벌려 웃음 짓고 소가 지붕 둥근 바꿈 꿀 때 고개 숙이는 밭의 열매 이렇게 익어만 가는 가을 바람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연기 색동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붉게 물들어 타는 저녁노을. 여기까지만 부르고 한번 실험 더 해보겠습니다.
잘했어요.
85점.
쑥!
역시 이거야. 전 85점만 받고 싶은 사람입니다. 이 노래를 듣기만 해보겠습니다. 듣기만 해보고 또 몇 점이 나오는지. 절대로 안 부릅니다. 저는. 말 안 하고 있을게요.
노래를 아예 안 불렀습니다.
노래 솜씨가 훌륭한데?
왜 이러죠? 노래를 아예 안 불렀는데. 이상한 게 나오는 걸로 판단하고요. 아휴. 그럼 이상입니다.